용민 엄마, 이제 내일 모레가 명절이야. 명절 때 나 밖에서 잠깐 만나주면 안 되나? 음, 그냥 뭐 딴 건 아니고 얼굴 보면서 얘기도 좀 하고 싶고, 그리고 당신 그 잠바하고 옷도 좀 챙겨갈 테니까는 잠깐 만나주면 안 돼? 아니면 명절날 애들 밥 한 끼라도 해주러 오면 안 되나? 그래도 명절 때만이라도 당신이 해준 밥 애들 한번 꼭 먹이고 싶은데, 그건 뭐 내 바람이고, 명절날 뭐 아니면 전날이라도 연락 한 번만 해줘. 밖에서 뭐 한 십 분, 이십 분만 만나고 난 그냥 갈게. 그냥 얼굴만, 얼굴만 한번 보고 싶을 뿐이야, 이제는. 그런 부탁은 한번 들어줘. 내 정말 당신한테 간절히 부탁하는 거야. 당신 그 종미가 사준 잠바도 좀 건네주고 싶고, 더 바라는 거는 애들한테는 당신 잘 있다고 얘기는 해놨어. 그 명절 아침에 집에 와서 같이 밥이라도 한 끼 먹고, 음, 당신이 또 그냥 원하는 대로 가면 되니까. 그게 내 지금 바람이야. 전화 줘, 부탁할게. 그 기다리고 있을게.